사람이 오려나? 네, 해봐요. 렉 먹으면 기분 탓이야? 응, 기분 탓이야. 와, 렉 진짜 먹어. 깔끔하지 못해. 딴딴딴. 이 정도로 만족해야 되는 건가? 빰빰빰빰. 렉 먹어. 오야, 렉. 렉 누가 좀 어떻게 없애보든지. 응? 옛날 인기로 돌아간 건 기분 탓? 다시 시작해야 되잖아. 겁나 귀찮단 말이야. 오오오. <clears throat> 저의 목을 졸려주십시오. 누구야? 이제 대충 부분이 곧 나올 텐데. 빠빠빠라바. 빠라바라바.
빰, 빰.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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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화음 넣기. 빰. 오야. 아이고. 인기님이 실종하셨습니다. 원래도 없었지만. 오야. 정치! 이대로 있으면 잠방으로 걸리겠지? 잠방이 근데 잠수 방송일까 잠자는 방송일까? 귀찮은 해월이. 귀찮이즘. 불쌍한 내 인생. 아이고 졸려.
백 아무도 안 와, 백. 심심해, 백. 미안합니다. 졸려, 백. 난 살아있어, 백. 어? 안녕하세요? 뭐라고 채팅 쳤는지 못 봤다. 뭐라고요? 아, 맞아. 밥 모였지? 안 보여. 안 해. 무슨, 안 하진 않지. 렉이 가장 없는 데가 방금 저 구간이야. 아이씨. 시험 끝나고 왔더니 사람이 확 줄었어. 아니요? 모르는데요? 전 초등학생은 아니랍니다. 어서오세요? 누군지 모르지만. 각전설님? 안녕하세요? 렉 먹어. 아, 미안해요.
난 또 나보다 나이가 많은 줄 알았네. 갑자기 태도가 딱 바뀌어서 어 뭐야 나보다 나이 많은가 이러고 있었잖아. 요즘 말을 영혼을 안 씻기 시작했어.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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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안 보여. 저걸 읽다가 망했어. 뭐야 저게. 아 잠만. 저거 못 깰 것 같은데 딱 봐도 어려워 보여. 일단 검색은 해드리죠. 아이고. 서치. 뭐야 저거 데몬이잖아. 이걸 어떻게 깨? 이거 못 깨. 아니 데몬을 한 번도 못 깨봤는데. 일단 얘는 연습해놔야겠니까. 정지! 이번 함박 스테이크는 결국 1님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진짜 특이하시네. 아 뭐야 저 렉! 그냥 이거나 깰게요. 답이 없어요 그거. 다 익스트림 데몬 아니야 설마. 연습을 하면 3개월에 걸쳐서 깰 수는 있을 것 같은데 3개월도 너무 힘들겠다. 근데 하루 종일 잡고 있어야 되니까 3개월 동안 이 방송만 하기 싫은데. 아, 나 할 것도 많고. 아, 중딩 너무 힘들어. 아, 그렇군요. 참 잘하시나봐요. 영혼 없음. 응? 너무 빨랐다. 아, 잠만. 날씨 정지. 됐어. 오, 예. 오, 많이 가신 거네요.
아, 렉 먹어. 내 눈. 눈에서 이상한 소리 나. 끔찍해. 얍. 아, 사이 숨겨가. 죽여버리고 싶다. Oh my god. 아니에요. 지루해. 너무 많이 봤어. 빠빠빠빠라빠. 따라라라라. 아, 잠깐만, 진동. 아, 아, 잠만요. 귀찮네. 한쪽 눈을 감고 해보겠어. 그건 트롤 같은 짓인지 모르겠지만. 왜냐면 내가 한쪽 눈을 비비고 있기 때문이다. 한 손가락으로 깨보겠어. 넌 뭔 소리야? 뭐하고 있니? 미안해요. 제가 좀 이렇게 엉뚱한 애라서. 3.8차원. 4차원은 아니에요. 아이고! 아, 좋아. 방치다. 이 스킨 마음에 안 들어. 기본이지, 그래도. 뻥뻥뻥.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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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따라라라. 따. 오, 잠만. 덤비지마. 이 부금이 가장 좋은 것 같아. 저 부분.
또 봐. 안녕. 아, 죽었네. 안녕. 안녕, 렉투성이 지메대시. 응? 아, 죽어. 잠시만, 업데이트가 안 된단 말이지. 왠지 나 혼자밖에 없을 것 같아. 이, 몰라, 알아서 오겠지. 안 죽어. TTEOK, 톡. 아니, 똑인가? 톡, 똑, 똑, 톡. 아무나, 오거라! 안 와도 돼. 인기가 없거든. 근데 이제 순위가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겠지? 아님 말고. 아, 나. 안녕하세요. 다시 오셨군요. 세상에 마상에.
아, 귀찮다. 갑자기 깰 의욕이 사라졌어. 괜찮아. 안 깨면 되니까. 언제 깰지 누지 X, Y, A, B, C, H, O? O는 0인데. 아까 채팅이요? 뭔 채팅이요? 아마 안 읽었을걸요? 제가 반복하는 걸 매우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귀찮은 하루네요. 응? 방금 오류 걸린 것 같은데? 아, 나. 얍, 얍. 야, 다다다다다. 읽지 못한 채팅을 읽겠습니다. 저는 13단계까지는 다 깨놨어요. 단지 이게 딴폰이라서 그런 것 뿐이지. 로드한 거 보여드릴까? 로그아웃 할 수가 없으니. 본폰으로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아니다, 본폰으로 계정 로그인하면 되는구나. 아, 저리 가. 야. 저리 가! 그 클럽 스텝인가? 그 데몬짜리 빼고 다 깨놨을 텐데. 안녕하세요, 정체모르님. 저는 3.8차원 맑은달 해월이라고 합니다. 누구한테 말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겠네요. 아하하하하. 왜 거꾸로 됐지? 예, 혼자군. 진짜 계정 로그인 해볼까? 아니야, 오실 수도 있어, 저분이. 위험해.
야, 덤벼. 거기 저주 걸렸나봐. 이, 예, 덤비라고. 4차원이 아닌 3.8차원입니다. 여러분, 3.8차원짜리입니다. 평소에 파랑색 파랭이 애벌레를 갖고 다니는 주인입니다. 제가 왜 지금 자기소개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유튜브 같은 건 컨셉을 잡고 해야 되는데 귀여운 거 쪽으로는 내가 안 되고, 게다가 귀여운 건 이미 많아. 좀 그러니까 병맛 같은 걸 해야 되니까. 난 병맛이야. 솔직히 병맛보단 이상한 애지. 그래서 거의 뭐 혼잣말 갑이네. 그게 바로 나야. 정상적이네. 그래프 같아. 주식. 내 주식 폭락. 폭락. 내 주식값이 폭락했다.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니, 제 거 말고 남의 거. 남의 거 폭락되는 거 좋아해요. 결론, 남이 망하는 걸 좋아한다. 뭐지? 아, 몰라. 방송 때려치고 싶어. 아무도 안 봐. 아니, 손님이라도 와서 봤으면 좋겠는데, 손님 딱 뜨면 대박인데. 그럴 일은 없겠죠. 예, 덤비라, 덤비라. 안 해먹어. 아.